신고자.
너 신고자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우리 안 겹칠 것 같아.
응. 그치? 나는 예, 예측이 돼?
일단 내가 선택한 사람은 아닐 거야.
아, 그래?
응. 동건님?
응. 그리고
희종님 둘 중에 하나?
희종? 어, 다들 희종님을 생각하네? 희종이 아예 아닌데?
동건님이.
응.
나, 아, 헉.
왜 동건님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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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럴 줄 알았다 하는.
아,
딱 보면 몰라?
아, 동건님이었군.
어, 여기는 그냥 안 숨기고 얘기하네. 나중에 꼬이면 어떡하려고?
나는 누구냐?
누구야?
나, 나 모르겠어.
아직 알아가는 중이야.
그치, 그치.
나는 좀 있어봐야 되겠어.
음, 좋은 생각이야.
나도 맞춰봐 주면 안 돼?
너 이상형이 약간 진중한 사람을 좋아해? 아니면은
난 좀 과묵한 사람 좋아해.
그러면 그분 도영님?
아니?
아니야?
응.
성, 성우님이지?
어, 성우님.
아, 대박. 아, 진짜?
왜?
그렇구나.
괜찮아? <laughs> 추, 추워 보이는데? 약간?
조금. 어, 조금. 조금.
따뜻한 물을 먹어, 따뜻한 물.
내일 아침 다 같이 먹지 않을까?
졸려? 응. 빨리 자야겠다.
잠이 안 와.
뭔가 비슷해, 성향이.
아니, 완전 그 스타일일 줄 몰랐어.
음. 아, 난 내가 말이 많아가지고 친해지면.
음.
다들 궁금하다.
그러게.
지금 나만 설레?
근데 다음 주가 더 설레.
놓치면 아마 후회하실걸요?
그럼 구독해야지.
마음이 가면 표현해야지. 좋아요, 알림까지.
돌싱글즈 시즌 칠
인 골드코스트!